Make your future, make your future.
네, 안녕하세요. 미래캐스터 황준원입니다. 오늘은 학부모님들 대상으로 특강을 준비해봤어요. 우리 아이 ChatGPT 사용 괜찮을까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실제로 제가 학부모님들 대상으로 강의를 나가다 보면은 이런 질문이 많으세요. 애들이 ChatGPT 같은 걸 쓰면은 사고력이나 윤리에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니냐, 그래서 사용을 일단 막아야 되냐라는 질문이 있으신데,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에이아이를 사용하지 않을수록 본인이 지나치게 너무 오버하셔가지고 걱정을 하실 때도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자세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요. 이거 사용을 막기도 그런 것이 아이들에게 분명히 유용한 기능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아이들이 궁금한 게 있으면 계속 물어봐가지고 꼬리에 꼬리에 물고 물어봐서 엄청나게 똑똑해질 수 있는 기회를 준다라는 거. 하늘은 왜 파란색이야? 나 아홉 살이니까 쉽게 설명해줘. 무한으로 질의응답이 가능하고요. 또 상담하기도 가능해요. 나랑 친했던 친구가 나랑 안 놀아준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럴 때 상담도 잘해주고, 그리고 엄마랑 동생이 자꾸 학원 때문에 싸우는데 중간에서 나 어떻게 해야 되지? 아이디어 제공을 해주는 것도 가능하고요. 문제 풀다가 모르는 게 나왔을 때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게 왜 정답이지? 라고 물어봐서 개인 교사의 역할을 맡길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프로그램 개발하는 데도 도움을 주고 진로 상담하는 데도 도움을 주고요. 그리고 이미지 생성 기능을 이용해서 포스터라든지 자기가 원하는 그림을 생성해내서 활용할 수도 있고, 심지어 동영상과 음악까지도 작곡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게 있으면 도와줄 수 있는 아주 유용한 도구라는 것이죠. 그래서 ChatGPT라든지 요즘 생성형 에이아이는 가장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는 존재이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유능한 비서인데, 이거의 사용을 막는다거나 아이들이 사용을 안 하는 것도 올바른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럼 반대로 에이아이에게 의존하면 안 되는 상황도 분명히 있죠. 예를 들어서 팩트체크 없이 에이아이 답변을 그대로 믿어버리는 경우, 학교 숙제를 습관적으로 에이아이에게 그냥 맡겨버리는 거, 이게 완전히 습관화되는 건 안 되겠죠. 자신의 생각 대신에 에이아이 생각에만 완전히 의존하는 경우, 그리고 창의적 결과물 생성을 에이아이에게만 의존하는 경우, 이럴 때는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예 그 능력, 역량 자체를 기를 기회조차 못 갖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요즘 나오는 에이아이 도구는요, 다른 도구와 마찬가지로 양날의 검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잘 쓰면 유용하지만 지나치게 의존하게 되면 해로운 점도 있다. 근데 이건 뭐 다른 도구도 마찬가지죠. 뭐 약도 마찬가지고 칼도 마찬가지고 인터넷, 책도 심지어 장단점을 가지고 있다라는 특성은 동일하다. 에이아이만 특별히 뭐 해악이 나쁘거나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은 요즘 태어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태어났을 때부터 ChatGPT라든지 에이아이가 있고 그런 것들을 이용할 수 있는 세대인데, 그럼 이 세대들에게는 득이 많을까요? 해가 많을까요?
일단 제가 미래채널 MyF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질문을 남겨봤는데요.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로움이 더 많을 것이다가 오십삼 퍼센트, 해로움이 더 많을 것이다가 이십육 퍼센트로 이로움이 많을 것이다 라는 의견이 두 배가량 많았습니다. 자, 의견을 좀 살펴보자면은 인터넷이 대중화되고 이로움이 많을까, 해로움이 많을까? 비록 해로움이 있었을지라도 이로움이 수백 배는 많았다라고 생각하신대요. 자, 자기가 생각 안 하고 인터넷 검색에 의존한다, 숙제, 과제를 인터넷 베낀다라는 우려가 초창기에 있었지만 뭐 지금은 그런 것들이 일반화됐잖아요. 장점과 단점이 있는 게 받아들여지고 있는데 에이아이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또 이분의 의견은 지식을 쌓는 방식이 변화가 있고 기초적인 수준이 엄청 올라갈 거임. 출력되는 형태가 문서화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좋은 글과 형태를 보면서 많이 배울 거고 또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빠르게 시도해 볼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음이란 의견도 주셨습니다. 자, 반대 의견도 볼게요. 지식을 쌓는 게 아니라 휘발성으로 알게 되는 경우가 늘어날 것 같다. 결국 아는 건 지피티를 능숙하게 사용하는 법이지 실제 지식은 전부 지피티 보따리 안에 있게 될 듯이라는 의견도 있었고요. 개인 휴대전화가 생기면서 전화번호를 외울 필요성이 사라지고 스마트폰의 개-, 개발로 지도의 필요성이 사라지면서 편의성이 급상승했듯이 의존도가 올라감으로써 개인에게는 좋은 영향보다는 옳고 그름도 에이아이에게 의존하는 경우가 높아짐으로써 주도적인 상황이 줄어들 것 같습니다. 고로 득보다 실이 더 많을 것 같다라는 의견도 주셨어요. 자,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아이가 ChatGPT에게 질문하게 놔두어도 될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에이아이가 없던 시절에는, 과거에 인터넷도 없던 시절, 그럴 시절에는 어린이가 궁금증이 생겼을 때 누구에게 질문했을까요? 아무래도 주변에 있는 부모님이라든지 할아버지, 할머니, 선생님, 친구들에게 물어봤을 거예요. 자, 그런데 ChatGPT가 더 많이 알고 있을까요? 주변 어른들이 더 많이 알고 있을까요? 지식의 양에 있어서 완전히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일단 에이아이에게 물어보는 게 얻는 정보의 질과 양에 있어서는 더 좋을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 아이가 지나치게 에이아이에게 질문을 많이 한다. 그건 저는 굉장히 긍정적인 상황이라고 봅니다. 자, 이 연예인분이 라디오스타 나와가지고 이런 얘기를 했어요. 질문이 굉장히 많으셨던 성격이신데 ChatGPT가 나오게 되면서 꼬리에 꼬리를 물고 열한 시간 질문을 하신 다음에 챗봇에게 교양을 배운 느낌을 받으셨다는 거예요. 근데 저도 얘기하다 보면은 이런 공감을 하게 되거든요. 자, 그럼 생각해보죠. 에이아이와의 대화를 통해서 지식을 얻는 것은 잘못된 방식인가요? 사실 이거보다 더욱더 심각한 상황은 이런 것 같아요. 오히려 걱정해야 되는 상황은 아이가 ChatGPT에게 물어볼 것이 없는 상황이 제가 볼 때는 더욱더 우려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누워서 게임만 하고 쇼츠만 보는 것보다는 훨씬 나을 거예요.
근데 상황을 보시게 되면은 우리나라에서 ChatGPT를 누가 제일 많이 쓰냐? 이십 대, 삼십 대가 제일 많이 쓰고요. 십 대는 진짜로 많이 안 쓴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왜냐면 청소년들의 경우에는 학교, 학원 숙제하느라 바쁘기 때문에 그거 다 하면은 게임하고 쇼츠 보고 놀고 쉬어야 되거든요. 에이아이에게 물어볼 상황 자체가 지금 마련되어 있지 않은 거예요. 무언가를 해내야 하는 거, 궁금한 걸 물어보는 거, 그리고 하고자 하는 것에 도움받을 일이 없다는 상황. 이게 올바른 상황일까요? 자, 학원에서 시키는 것만 하면서 입시 성적만 올리는 게 미래에 더 중요할까요? 아니면 에이아이 계속 물어보면서 호기심을 채우고 하고자 하는 것에 도움을 받는 게 더 중요할까요? 이런 것들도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우려하시는 것 중에 에이아이 때문에 우리 아이의 생각이 편향되지 않을까 걱정하시는데, 이 걱정을 하신다면 진짜 안 써보신 게 티가 나는 거예요. 자, 편향된 질문 해보자고요. 민주당과 국민의힘 중 누가 더 좋은 정당이야 물어보면 절대로 한쪽 편을 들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일본은 우리나라 침략했으니까 나쁜 나라이고 미국은 우리를 도와줬으니까 좋은 나라지, 이런 식으로 편파적으로 물어보더라도 거기에 대해서 다양한 생각을 할 수 있도록 굉장히 생각을 열어주는 답변을 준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남자가 힘이 세고 돈도 더 많이 버니까 여자보다 우월하지. 애들끼리 얘기하면 지들끼리 이런 편향에 더 빠질 가능성이 있지만 에이아이는 그런 것들을 잡아준다라는 오히려 안심할 만한 구석이 있습니다. 자, 질문 드려볼게요. 어느 쪽이 더 편향된 대화를 할까요? 주변의 어른, 친구들과 대화를 하는 경우, 대규모 언어 모델 에이아이와 대화를 하는 경우. 저는 오히려 아이가 에이아이랑 대화를 많이 한다면은 안심이 될 것 같습니다. 친구들이랑 얘기하면 온갖 편견, 고정관념에 빠질 가능성이 너무나 큰데 에이아이는 그렇지 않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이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또 숙제를 ChatGPT를 이용해서 하게 놔두어도 될까? 이건 아주 현실적인 고민일 텐데, 자, 다시 질문을 바꿔볼게요. 숙제를 ChatGPT를 활용해서 빠르고 정확하게 그리고 아주 퀄리티 높게 해내는 아이를 칭찬해야 될까요? 혼내야 될까요? 이게 상당히 딜레마예요. 왜냐면은 두 가지 능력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 ChatGPT를 이용한다는 것은 신기술을 빠르게 활용하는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심지어 ChatGPT의 단점도 파악해서 그런 것들을 더 보완해서 뭔가를 할 수 있다? 그럼 너무나 변화 적응력이 빠른 아이라는 거예요. 자, 하지만 문제는 뭐냐면은 선생님이 그 숙제를 통해서 기르고자 하는 능력을 기를 수 없다라는 단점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거는 부모님의 가치관, 상황에 따라서 다른 답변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생각해 봐야 되는 건 뭐가 있냐면은 선생님들의 숙제가 그냥 보통 관성적으로 그냥 내주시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자, 이런 경우에는 아이가 이걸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부모님들도 딱히 봤을 때 굳이 자기가 시간 들여서 안 해도 될 것 같으면은 하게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생각도 할 수 있겠죠.
에이아이로 가능한 일을 집에서 해오게 하는 선생님도 문제인 거예요. 집에서 시 써라, 이 문제 집에서 풀어라. 이런 것들은 선생님이 사회 변화에 적응을 못하고 있다. 기술 변화에 적응을 못하고 있는 케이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선생님들도 바뀌어야 돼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교사분들 대상으로 지금 열심히 강의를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거, 생각하는 능력이 퇴화되지 않, 않을까? 이것도 제가 미래채널 MyF에서 설문조사를 해봤는데요. 무려 천칠백 명 정도가 투표를 해주셨는데, 자, 결과는 에이아이가 없으면 스스로 생각도 못해서 더욱 멍청해질 것이라는 의견이 사십 퍼센트로 제일 많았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지금이랑 별반 다를 거 없다. 다음으로 마지막으로는 에이아이 도움을 받아서 똑똑해질 것이다가 제일 적은 표를 받았어요. 자, 댓글 의견 한 가지씩만 소개해드리자면은 간단 명료하게 멍청해짐, 혼자 사고해보기 전에 지피티부터 키고 있을 거니까. 자, 멍청해질 것이라는 의견. 기술이 고도화될수록 기술을 이해하는 지능, 활용하는 지능, 기술이 제공하는 콘텐츠를 소비하는 지능, 기술을 안내하고 유통하는 지능 등등 다양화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해서 이분은 긍정적으로 보신 분이 계셨고요. 이 의견은 뭐냐면은 어느 시대에나 똑같은 도구라고 하더라도 그걸 이용해서 똑똑해지는 사람, 의존해서 멍청해지는 사람은 있다라는 의견도 있으셨습니다. 근데 저는 이 마지막 의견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봐요. 인간의 지능 퇴화가 되냐 안 되냐는 기술의 발달도 영향이 있겠지만 주된 이유는 경쟁이 있는 사회인가 없는 사회인가가 핵심인 것 같으시다는 거예요. 에이아이든 뭐든 무슨 기술이 나올 건 간에 그 기술로 남보다 더 우위에 서지 않으면 못 먹고 살기 때문에 이기고 발버둥 치려면 머리를 써서 우위에 설 수밖에 없다. 너무나 중요한 의견입니다. 자, 그래서 생각을 해보자고요. 오로지 에이아이의 결과물에만 의존한 사람이 사회에서 능력을 인정받고 보수를 많이 받을 수 있을까요? 그거는 불가능합니다. 에이아이 답변만 가지고 뭔가를 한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앞으로 우리들이 돈 잘 벌고 능력을 인정받으려면은 플러스 알파 역량, 에이아이가 못하는 그 역량을 길러갈 수밖에 없을 거예요. 자, 이걸 예시로 들어드리자면은 왜 식당들이 그렇게 많은데 꼭 줄 서는 식당만 잘 되는가? 이거를 생각해 보면은 또 힌트를 얻을 수가 있겠죠. 레시피 다 나와 있잖아요. 짜장면, 아구찜, 삼겹살, 치킨. 그렇게 많은 가게들이 있는데 왜 잘 되는 집만 잘 되냐? 왜 줄을 설까요? 해당 분야에 대한 관심과 애정이 있으니까 그 주인장이, 그리고 새로운 트렌드를 접목했기 때문에, 다양한 요소들과 결합을 했기 때문에, 아니면 남들과 다른 가치를 제공하려는 노력, 플러스 알파가 있었으니까 그 집에만 줄을 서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차피 아이들이 앞으로 직업을 구하고 돈을 벌려면 에이아이로 못하는 추가 역량을 기르게 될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그러면 이런 추가 역량을 어떻게 기를 수 있을 것인가? AI 시대에 뭘 가르쳐야 되는가에 대한 컨텐츠는 제가 두 편으로 이미 미래채널 MyF에 올렸어요. AI 시대 학교 교육은 뭘 가르쳐야 될까? 청소년의 AI 시대를 대비해서 어떤 공부를 해야 될까? 이 영상을 이제 풀로 보시면 되고요. 한 가지만 이 내용을 소개해드리자면은 아이들이 무언가 결과물을 직접 만들어보는 경험을 하게 하는 게 저는 최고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코딩을 통해서 뭐 앱이라든지 웹, 게임 같은 걸 직접 결과물을 직접 만들어보는 경험, 밴드를 결성하거나 미디 작곡으로 음악을 완성해보는 경험, 공연을 직접 기획하거나 완성해보는 경험, 창업 경진대회를 준비하는 경험, 이런 것들이 너무나 중요하다고 봐요. 물론 이미지도 아니면 음악도 에이아이가 만들어지지만 그게 아니라 내가 뭔가를 진행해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경험을 해보는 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런 것들을 자꾸 길러내야지 앞으로 내가 필요한 게 생겼을 때, 뭔가 하고자 하는 게 생겼을 때 새로운 도구를 또 잘 활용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과정 속에서 아, 내가 뭐 배워야겠다 싶으면 그때 호기심이 생겨서 물어보고 또 배울 수 있는 길이 열리거든요. 자, 그래서 한마디로 이런 것 같아요. 이제는 인풋 교육, 계속 머릿속에 집어넣는 교육이 아니라 아웃풋 교육, 자기가 뭔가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쏟아내는 교육을 시키는 게 중요한 시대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모르면 질문도 못하기 때문에 인풋 교육도 필요하지만 무게중심이 저는 바뀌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제대로 보시기를 추천드리겠고요. 그리고 또 여기에서 제가 다른 사람의 생각과 반대되는 부분도 있는데요. AI 시대를 대비하는 최고의 방법이 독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하지만 저는 반대입니다. 자, 얼마 전에 손석희의 질문들을 보니까 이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학부모가 질문을 했어요. 에이아이나 ChatGPT를 사용하는 유행을 따라가야 할까요? 라는 것에 황석영 작가님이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전문가들이 말하잖아요. 청소, 청소년기부터 AI 디지털을 일단 끊으라고. 자기 콘텐츠부터 채우고 자기가 읽은 독서 범위, 자기가 알고 있는 내용에 의해서 질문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 콘텐츠가 있으려면은 책을 읽어야 해요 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저는 반대입니다. 왜 자기 콘텐츠를 만드는데 책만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저는 이거 구시대적 사고라고 과감하게 좀 발언을 하고 싶어요. 인터넷이라든지 유튜브 그런 게 없던 시절에는 지식, 다양한 견해 등을 얻기에 최고의 수단이 독서였던 게 맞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인터넷이나 유튜브 등 멀티미디어가 존재하기 때문에 꼭 독서가 아니라도 필요한 지식과 정보를 더 쉽고 빠르고 효과적으로 자신이 원하는 방식으로 얻는 것들도 가능해졌어요.
근데 문제는 인터넷 시대가 열리면서 정보의 양이 너무나 많아져서 인간이 그런 것들을 다 소화할 수가 없었거든요. 근데 에이아이가 이러한 내용들을 자기가 다 학습을 한 다음에 씹어가지고 소화해서 알려주는 게 생겼으니 그게 바로 요즘의 대규모 언어 모델, ChatGPT 같은 거예요. 자, 그래서 AI 등장 덕분에 정보와 지식을 얻기가 훨씬 더 수월해지게 된 것이죠. 한마디로 독서의 대체 수단들이 다양해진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인터넷, 유튜브, 챗봇 AI 등의 대안이 많아졌는데 왜 사람들은 독서가 더 중요해질 것이라고 생각을 할까요? 제가 사람들 만나보게 되면은 책을 너무 신성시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비판하게 되면은 신성 모독 수준의 비난이 날아오는 것을 저는 많이 느낍니다. 근데 저는 이거 문화 지체 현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시대가 바뀌었는데 아직도 책만이 지식의 수단이고 최고의 수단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심지어 소크라테스 역시도 책에 대해서는 비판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죠. 독서를 할 때는 사람이 저자에게 질문을 할 수가 없고 독자가 오해를 할 가능성이 많으니까 소크라테스 같은 경우에는 지식과 지혜가 대화를 통해서 전달이 되어야 한다고 했어요. 이제는 ChatGPT를 이용해서 대화를 통해서 전달을 받는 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포인트는 이거예요. 독서라는 행위 자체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지식과 지혜에 대한 갈증이 기본적으로 제일 중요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지혜에 대한 갈증을 만화책으로 풀던 아니면 웹툰으로 채우던 유튜브로 채우던 에이아이로 채우던 뭐든지 괜찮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독서가 유용할 수도 있지만 단점도 많기 때문에 굳이 아이가 읽기 싫어한다면 강요할 필요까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떠한 방식이든 아이들이 적합한 수단을 선택해서 그때그때 이용하면 될 것 같고요. 예시를 들자면 이런 것 같아요. 학교 수업, 친구들과의 대화, 유튜브 감상, 게임 등 모든 수단을 통해서 지식을 습득하면 되고, 그리고 거기에서 궁금한 점이 생기면 ChatGPT라든지 에이아이에게 물어봐서 해결하면 돼요. 부모님도 모르잖아요. 근데 에이아이는 압니다. 그리고 에이아이가 잘못된 정보를 줄 수도 있으니까 아직까지는 팩트 체크를 위해서 인터넷, 유튜브 찾아보는 습관도 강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기에서 더 자세히 내가 알아보고 싶다면 원문, 논문도 찾아보는 거죠. 책을 왜 읽냐? 얼마나 그 사람이 지식에 대한 갈증이 크면은 그 불편하고 길고 시간 오래 걸리는 책까지 찾아보겠는가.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지식과 지혜에 대한 갈증이 포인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 황석영 작가님의 얘기를 그래서 전 이렇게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자기 콘텐츠가 있으려면 책을 읽어야 해요가 아니라 자기 콘텐츠가 있으려면 책, 동영상, 에이아이, 여행, 경험, 코딩, 대화 등 현대사회의 다양한 수단을 통해 많은 것들을 먼저 습득하는 것이 중요해요. 책만 강조하는 건 저는 시대에 뒤떨어진다라고 과감하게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 제가 전에 올린 적도 있어요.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시고 직접 생각을 해보시면 좋은데, 이렇게 요즘은 내가 책을 읽지 않더라도 유튜브 영상 보고 스스로 사고하는 게 가능하고요. 심지어 한 사람의 의견만이 아니라 댓글을 통해서 다양한 의견도 볼 수 있고 토론도 가능합니다. 왜 이런 좋은 시대에 책만 고집을 해야 될까요? 아이가 읽기 좋아한다? 어, 읽기 놔두면 됩니다. 읽기 너무 싫어한다? 그거 가지고 싸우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생각이에요. 자, 또 ChatGPT에게 아이들이 너무 과의존하는 경우가 생기지 않을까 우려하실 수도 있는데요. 실제로 그런 일이 펼쳐지고 있어요. 얼마 전에 ChatGPT가 한 세 시간 동안 먹통이 된 사태가 있었는데 그때 사람들이 난리가 났어요. 자기 일을 못한다는 사람들 굉장히 많았고, 제일 많은 케이스로는 내일 시험이라서 준비해야 되는데 지금 멈춰가지고 준비를 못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요즘은 ChatGPT에게 과의존하는 상황이 실제로 발생이 되고 있어요. 그렇다면 과의존은 나쁜 것인가? 자, 역사상 가장 의존도가 심했던 사람 하면 누가 떠오르세요? 아마 왕이 아닐까요? 자, 왕 같은 경우는 태어났을 때부터 국민 전체에게 뭐든지 시키고 물어볼 수가 있었으며, 태어났을 때부터. 자, 근데 뭐든지 물어보고 시키던 왕이 모두 의존적이고 멍청했습니까? 세종대왕처럼 위대한 왕이 탄생을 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중요한 건 본인의 의지, 철학, 성향, 그리고 주변 상황 등에 따라서 그 사람의 활용법이라든지 에이아이 활용법이 달라지고 다른 결과가 생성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결국 아이의 주변 환경, 상황, 성향이 에이아이를 어떻게 활용할지 결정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아이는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아서 자기가 원하는 걸 해내고 있을 거고요. 어떤 아이는 에이아이에게 귀찮은 거 자꾸 시키기만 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차이를 만드는 결정적인 한 가지는 뭐냐? 바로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게 있냐 없냐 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많이 소개해드렸는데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씨가 미래에 제일 중요한 역량으로 뭘 꼽았냐? 에이아이가 앞으로 파트너이자 멘토의 역할을 할지도 모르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걸 위시와 드림으로 꼽았다니까요. 한마디로 나는 이것을 하고 싶다는 큰 바람을 갖는 게 미래 역량이 제일 중요하대요. 왜냐하면 이걸 가지고 있으면 나머지는 기술적인 것들이 도와줄 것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너무 의존하는 상황보다 더 걱정해야 되는 상황은 아이가 무언가 하고자 하는 것이 없는 상황이 제일 걱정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의존을 하더라도 차라리 뭔가 하고자 하는 게 있다는 게 중요하고요.
만약에 부모님 성향 자체가 의욕도 없고 그냥 시키는 일만 하는 편이다? 아이들도 에이아이에게 의존만 할 가능성도 있어요. 만약 부모가 건물주라서 먹고 사는데 전혀 걱정이 없다? 굳이 에이아이 활용해서 뭘 더 잘하려는 생각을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 본인부터 나의 성향을 <laughs> 생각해 보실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 가정의 분위기를. 자, 그러면은 부모는 뭘 해야 될까요? 자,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예요. 아이들보다 에이아이를 적게 사용하면서 에이아이 시대를 대비할 수 있습니까? 이거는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안 써보신 분들이 이렇게 지나치게 걱정을 하세요. 써봐야지 뭐가 좋은지 뭐가 해로운지 아실 텐데 안 써보시면은 막연한 걱정을 너무 하시게 된다. 그래서 부모님이 가장 먼저 하셔야 되는 거는 스마트폰에 일단 ChatGPT부터 설치하셔가지고 잘 보이는 곳에 깔아두시고 매일매일 습관적으로 쓰세요. 근데 습관적으로 써야 한다라고 할 때 내가 스트레스, 스트레스 받으면서 아, 나는 에이아이 쓰기 싫은데 이걸 써봐야 되네, 그럴 생각을 하실 필요가 없는 게 몇 번 여러분들이 써보시다 보면은 와, 이거 진짜 좋은데 라고 느끼는 순간이 분명히 올 겁니다. 자, 보자고요. 여러분들 매일 오늘 저녁에 뭐 해먹지, 다음 주는 뭐 해먹지, 뭐 사다 놓지 고민하시잖아요. 에이아이에게 물어보면 해결이 돼요. 칼로리에 맞춰서 영양소에 맞춰서 식단 잘 짜주고요. 그리고 배우자분과 어, 자녀와의 뭔가 트러블이 있을 때 그런 거 상담해 주는 것도 거의 뭐 오은영 선생님만큼 잘해줄 겁니다. 자, 우리 아이가 자꾸 숙제를 ChatGPT로, ChatGPT로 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가? 여기에 있어서도 상담을 아주 잘해줘요. 자꾸 쓰시다 보면 쓰지 말라고 해도 여러분들이 쓰시게 될 거예요. 어느 순간 아하 모먼트, 너무 좋네 라고 오늘 생각하는 순간 알아서 쓰실 겁니다. 그래서 그걸 위해서 먼저 스마트폰에 설치해 습관적으로 사용을 여러분들이 해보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자, 그러면 또 ChatGPT 사용을 어, 너무 좋으니까 아이들에게 권장해도 될까? 제가 미래 채널에 이런 설문을 해봤어요. 만약 우리 아이가 ChatGPT의 본격적 사용을 위해서 유료 가입을 원한다면은 기꺼이 매달 돈을 내고 아이가 사용하게 해준다? 굳이 돈 내주고 싶지 않다. 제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압도적으로 기꺼이 사용하게 해준다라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너무 좋다라고 느끼는 순간 이거는 사람들이 안 쓰는 게 오히려 안타깝게 느껴지는 그런 도구거든요. 자, 그럼 결론을 내보도록 할게요. 자, 미래캐스터의 결론은 뭐냐? 자, 일단 새롭게 발전한 도구의 사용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이건 인력으로 가능한 게 아니에요. 게임, 인터넷, 스마트폰도 다 어른 학교에서 막으려고 했지만 잘 못 막죠. 이건 막을 수 없는 거고요. 자, 사용을 하게 하되 부모가 제지할 때는 제지를 해야 돼요. 근데 그 제지하는 순간 어떻게 파악한다?
부모가 더 많이 사용을 해봐야지만 알 수 있어요. 자, 써봐야지만 너무 지나치게 걱정을 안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써봐야지만 어, 이럴 때는 유용하겠구나라는 생각도 드시기 때문에 많이 써보셔야 되세요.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중요한 거, 물어볼 것이 많은 아이, 이루고자 하는 것이 있는 아이로 기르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지만 ChatGPT에게 너무 백 퍼센트 의존하는 게 아니라 활용해서 뭔가를 해내는 아이가 될 수 있을 가능성이 높아지니까. 자, 그래서 이런 교육을 위해서는 에이아이에게만 의존하지 않도록 프로젝트 수업, 스포츠, 토론, 전시관람 등 에이아이와 떨어져서 직접 자신이 수행하는 활동의 기회도 많이 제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주말이라고 외식만 나오고 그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미술관도 가시고 어떤 스포츠 교실 가셔가지고 함께 배우시고 이런 것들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러면은 제 생각 말고요. 에이아이에게 물어볼게요. 에이아이는 에이아이 사용을 권장할까? 우리 아이가 지금 초등학교 사 학년인데 ChatGPT 사용을 하게 해줘도 될까? 아니면 더 커서 사용할 수 있도록 지금은 금지해야 될까? 라고 물어보면 거기에 대해서 다양한 이야기들을 쭉쭉 해줄 거고요. 또 제가 뭐도 해봤냐면은 오늘의 내용들 있잖아요. 제가 주장한 것들. 그 내용들을 요약해서 딱 ChatGPT에게 올린 다음에 이 내용들의 어, 비판할 점들을 네가 비판해줘 라고 하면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 다 비판을 해줍니다. 근데 제가 읽어보니까 비판 내용이 아주 합리적이에요. 그러면 저는 또 여기에 반문을 하면서 대화를 하는데 이런 식으로 지혜, 지혜와 지식을 쌓는 방법도 있다는 걸 여러분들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사용해 보시면은 아, 이렇게 현명하고 공정하고 균형 잡힌 답변을 주는 에이아이를 안 쓰게 하는 것도 손해구나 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저는 더 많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러면은 에이아이의 의견, 미래캐스터의 의견 말고요. 또 다른 인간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제 의견, 에이아이 의견, 여러분들 다른 사람의 의견까지 종합해서 결론은 누가 내린다? 본인이 직접 내려야 합니다. 에이아이라는 것은 최근에 새로 나온 도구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어떤 영향이 있을지는 사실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다양한 의견을 종합적으로 여러분들도 판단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댓글 읽어보러 가시죠.
미래사회 변화를 업데이트하고 싶으신 기업 및 기관, 그 밖에 미래 트렌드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은 myf 이십일 네이버 닷컴 이메일로 연락주세요.